안녕하세요. tvQ 고추밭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장마 준비를 하셨습니까? 고추가 이렇게 지금 굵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제주도로 시작해서 장마비가 온다고 합니다. 장마 준비를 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추대 밑에 구멍이 나 있는 곳을 저는 전부 막고 있습니다. 장마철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이렇게 두둑을 비닐로 해놨기 때문에 안 들어갈 거라 생각하시는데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비가 오게 되면은 고추나무, 고추잎과 줄기를 따라서 이렇게 빗물이 계속 내려가면서요. 고추대를 따라서 여기 고추대 옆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곳으로 굉장히 많은 물이 들어갑니다. 완전히 저수지에 도랑물 들어가듯이 고추나무 줄기를 타고서 전체적으로 흘러 들어가는데요. 어마어마한 양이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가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양이 여기 두둑 안으로 물이 들어가서 두둑 안이 진탕이 돼 버립니다. 진탕. 진탕이라는 거는 고추나무 뿌리가 천근성인데 진탕이 돼 버리게 되면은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마가 그치고 햇볕이 이렇게 나고 그러면은요, 바로 청고병, 청고병 아시죠? 고추나무 그대로 말라버리는 청고병이 어떻게 보면 탄저병보다 더 무서운 병입니다. 고추나무에서 뿌리가 진탕이 돼서 물탕이 돼 가지고 있으면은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에 햇볕이 내리쬐고 그러면은 바로 말라버리는 그런 청고병, 시들음병이 이렇게 발생이 되죠. 여기 이렇게 원래 구멍을 막지 않은 원래의 고추나무 심어진 뿌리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고추나무 줄기를 타고 빗물이 흘러내려서 하루 이틀 비에 이 안쪽에 비닐 포장 안에 물이 흥건히 고여서 어디 비닐이 이렇게 덮여져 있기 때문에 어디 나갈 구멍도 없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은 완전히 죽탕이 돼서 뿌리가 숨을 쉴 수가 없으니까 고추가 병에 약해지고 건강성을 해쳐놨기 때문에 시들음병, 청고병에 바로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마철이 시작된다고 하면은 이렇게 OPP 접착 테이프를 이용하여 여기 있습니다. 뭐 하나 개당 뭐 500원, 싼 거는 500원짜리도 있고요. 저기 하는 거는 괜찮은 거는 뭐 1000원짜리 그 정도 하는데요. 이건 뭐 몇 개면은 어지간한 구멍은 다 메꿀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약간 고추나무를 둘러싸는 형식으로 하면은 고추나무 줄기를 따라서 흐르는 물들이 끊겨서 두둑을 타고 흘러내려서 흘러가 버리기 때문에 두둑 안에는 별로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고추나무 중간에 비료 투입 구멍은 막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고추나무 줄기 타고 내려가는 빗물이 강물이라면은 저쪽에 구멍 뚫어져 있는 곳으로 들어갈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양궁에서 과녁을 맞추는 골드를 시키는 그런 확률하고 같기 때문에 저쪽으로 들어가는 빗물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빗물이 들어가야만이 저기에 비료를 줘놨기 때문에 흡수도 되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 구멍은 절대 막지 않고 고추나무 타고 흘러 들어가는 이 구멍 고추대 있는, 그리고 고추 말뚝을 타고 또 흘러 같이 들어갑니다. 그거는 반드시 막아서 나중에 청고병 예방도 되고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장마 전에는 분명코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쪽은 제가 지금 막아오는 중이고요. 이쪽부터는 지금 OPP 테이프를 이용하여 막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고추나무 밑으로 흘러 들어가는 물을 차단해야 나중에 장마가 끝나면서 햇볕이 내리쬐면은 바로 시들음병, 청고병이 바로 옵니다. 그때는 탄저병보다 무서운 게 청고병입니다. 손쓸 방법이 없어요. 바로 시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 안으로 물이 많이 흘러 들어가게 되면 죽탕이 돼서 고추나무 뿌리가 숨을 쉬지 못하게 되면은 청고병이 바로 옵니다. 그 점 꼭 유의해 주시고요. 제 저기 하는 대로 좀 따라서 해 주시면은 고추에 굉장한 이득이 있을 거고, 지금 올 장마만 무사히 지나고 탄저병 내지 이 청고병 예방만 잘 하시게 되면은 고추 농사 올해 대박을 칠 수 있습니다. 지금 고추 꽃도 아주 많이 왔고요. 달려있는 고추들이 한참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보름 간격으로 여기에 투입구, 비료 투입구에 보름 간격으로 약 반주먹씩 저는 고추 특호입니다.
땅심 골드라고 15,000원 하는데요. 고추 특호는 약 10,000원입니다. 한 포 20kg. 땅심 골드는 다른 건 다 좋은데 석회, 칼슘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5,000원이 비싼데 칼슘이 없기 때문에, 그 대신 붕소는 있더군요. 하지만 고추 특호에는 모든 게 석회나 칼슘, 붕소 그런 모든 게 들어있기 때문에 고추 특호가 좋습니다.